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88회 2022년 2월 4일입니다. 한반도 평화서밋 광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 자체가 참아버님과 참어머님의 세계평화와 남북통일을 향한 삶이 드러나 있는데요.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시겠습니까? 기독교인들은 우리를 보고 자기들과 다른 종교 중에 하나로 여기면서 이단이니 사이비니 낙인을 찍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 한반도 평화 서밋 같은 섭리를 보면서 일반인들의 시선에 우리는 먼저 평화운동 단체일 겁니다. 그 운동을 가능케 하는 신념이 바로 우리의 믿음, 또 하나의 종교이고요. 저는 이 점이 참 좋습니다. 죽어서의 천국이 아니라 이 지상을 천국으로 만들려는 이러한 노력들이요. 그 천국의 모습이 하늘부모님 아래 인류 한가족이죠. 오늘 훈독 말씀에도 이어집니다. 기독교인들이 뭐라고 해도 상관없는 <laughs> 이유입니다. 오늘부터는 1972년입니다. 어제 훈독회처럼 힘겹게 힘겹게 미국에 입국하신 참부모님께서는 새 하나님의 날을 미국 워싱턴 교회에서 가지게 되셨습니다. 새 연두표는 이후 3년간 같은 것으로 계속되는 통일전선 수호입니다. 무엇이 통일전선인지, 그리고 통일전선 수호라는 7년 노정의 마지막 3년의 방향 말씀으로 자세히 살펴보시죠. 금년 표어는 통일전선 수호입니다. 왜 통일전선 수호라고 했느냐 하면 통일교회의 통일전선이라는 것은, 통일의 나라라는 것은 한 나라가 정성 들이는 것이 아니라 못해도 다섯 나라가 하늘 앞에 정성 들여 가지고 4개국이 한 나라의 방파제가 되어 그 나라에 들어감으로써 안식할 수 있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천국 건설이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되겠어요. 그래야 사탄 세계에 대한 방어진이 생기기 때문에 오늘날 이러한 탕감적인 노정이라도 그려놓아야 되겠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노름을 해온 것입니다. 말씀집 55권 339페이지입니다. 지금 현 세계 정세에 입각하여 볼 때 민주세계는 상당히 절박한 위기에 봉착하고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공산주의의 위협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가 그러한 사조에 휩쓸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비단 미국뿐만 아니라 민주세계 전역, 즉 아시아나 서구를 막론하고 어떠한 국가나 어떠한 사회단체나 어떠한 개인을 막론하고 이러한 사조에 휘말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외적인 사명을 지우기 위하여 민주세계를 내세웠는데도 불구하고 민주세계가 그 사명을 다하지 못하고 도리어 위협을 받는 입장에 있게 될 때에는 내적인 사명을 짊어진 것이 외적인 사명까지 겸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민주세계권 내에 있어서 내적인 사명을 해야 할 것은 종교권이라고 보는데, 많은 종교권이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기독교가 내적인 사명을 해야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볼 때 현재 기독교가 실질적으로 공산주의의 위협을 능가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고 실질적으로 사회 혹은 세계의 방어적인 활동을 하느냐 하면 그렇지 못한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못한다면 그 어떠한 곳에서라도 이러한 사명을 내적으로 감당하는 하나의 종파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곳이 우리 통일교회임이 틀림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독교를 수호함과 동시에 모든 종교를 수호하고 공산세계의 위협을 방어하는 책임을 전담하고 나선 무리들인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볼 때 우리 통일교회는 지금까지 발전해 나온 과정에 있어서 이 두 가지 방향, 즉 기독교가 가는 방향과 민주세계에 있어서 공산세계에 대비할 수 있는 기준을 강화하기 위해 준비해 나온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을 중심 삼고 볼 때 지금 현재에 있어서 우리 통일전선이야말로 하나님이 세계적으로 최후로 믿는 전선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일전선을 수호하는 것은 비단 개인이나 우리 통일교회나 어떠한 종파뿐만이 아니라 기독교를 수호하고 민주세계를 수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런 전반적인 책임이 요구되는 입장에서 책임을 지고 그 수호에 임하지 않을 수 없다고 보기 때문에 통일전선 수호라는 표를 금년에 세우게 된 것입니다. 말씀집 52권 225페이지입니다. 이 3년 노정 1972년, 73년, 74년의 3년은 이 미국 땅에 있어서 활동을 전개한 역사적인 의의를 가진 기간인 것입니다. 이 미국 땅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살고 있는 미국 국민만을 중심 삼은 나라가 아닌 것을 우리는 섭리적인 관점에서 알고 있습니다. 결국은 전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어서 세계적인 사명을 감당시키기 위해서 이 나라를 세웠고 이 국민을 길러온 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집 69권 268페이지입니다.
예수님 때와 지금 때는 어떠한 차이가 있느냐? 예수님 때는 국가적 시대였지만 지금 때는 세계적 시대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3년 노정을 중심 삼고 민주세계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미국에 와서 이런 기반을 닦는 것은 승리할 수 있는 역사적 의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됩니다. 여기에 대비해 민주세계의 원수와 같은 나라, 이 민주세계를 아벨로 보면 가인과 같은 나라, 여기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면 사탄세계의 나라와 같은 곳이 어디냐 하면 그것은 공산세계라 이겁니다. 이제 우리가 2차 7년 노정을 미국에서 승리의 결과를 다짐해 가지고 이 3년 노정만 넘어가게 되면 영적인 기준에 있어서 세계적인 사탄 세계는 후퇴하지 않으면 안 될 단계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말씀집 71권 12페이지입니다. 전선이라는 것은 전쟁에서 적군과 아군이 대치하는 라인을 말합니다. 미국과 러시아를 중심한 소비에트 연방, 즉 소련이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대표 국가로 대치했던 당시의 냉전 체제가 말씀하시는 전선이었습니다. 정치적 전선뿐만이 아니라 그것은 유신론의 대표주자 기독교와 유물론의 대결이기도 했습니다. 통일교회가 그 전선을 기독교를 대신해서 또 혹은 종교권을 대신해서 지키려는 섭리가 바로 통일전선 수호였습니다. 그렇기에 미국으로 가셔서 미국 국가 내의 공산주의 확산을 막고 또 기독교 정신을 다시 부활시키는 활동을 본격적으로 전개하십니다. 한국의 안정적 기반을 확보한 그동안의 섭리였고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섭리를 준비 시작하십니다. 그 대장정의 출발이 바로 제3차 세계 순회이고 1972년입니다. 우리의 믿음으로는 존재로서의 인류의 메시아 참부모님이시지만 그 삶으로 인류를 위한 메시아이셨음을 증명해 가십니다. 통일교의 성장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정성과 자원을 투입해서 당시 인류의 가장 큰 문제였던 공산주의에 맞섭니다. 앞으로 어떻게 그 통일전선을 수호하시고 수호를 넘어 본진 공격도 하시는지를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훈독 같이 하시죠. 지금도 우리는 세계평화 실현의 가장 중요한 고비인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대한민국의 누구보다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남한과 북한이 공동으로 수교를 맺은 157개국을 다양한 방면으로 섭외하고 미국, 일본, 그리고 중국, 러시아의 주요 국가들을 직접 참여하게 하는 한반도 평화 서밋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세계 평화에, 한반도 통일에 이렇게 진정성이 있습니다. 자랑스러워지는 오늘 훈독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